오늘은 가곡동 밀양강 푸르지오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망과 view가 아주 일품인 명품 아파트입니다. 예, 먼저 입구 보시면은 신발장이 좌측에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측에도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파트가 전체적으로 신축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깨끗합니다. 예, 입구에 들어서면은 이래 복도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볼 수. 그리고 오른쪽에는 현관에 들어서면은 화장실이, 바깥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화장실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예, 그리고 정면에 작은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방에도 지금 보시면 화이트 톤으로 벽지를 이렇게, 어, 발라가지고 아주 화사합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이 또 이 방에 별도로 또 있습니다. 예, 작은 방에서 보는, 어, 야외 풍광입니다. 저 멀리 보이는 것이 종남산이 되겠습니다. 예, 이제 복도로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오른쪽에 또 작은 방이 이렇게 또 있습니다. 예, 이쪽에는, 어, 팬트리 공간을 이렇게 확장을 했습니다. 여기에 수납 공간을 따로 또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 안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안쪽에 김치 냉장고를 이렇게 설치를 해 놨습니다. 예, 아주 깔끔하게 잘 해놨습니다. 팬트리 공간에서 보는 거실 전체적인, 어, 모습입니다. 아주 시원하고 확장을 해서 아주 널찍하게 보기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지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아주 깨끗합니다. 관리도 아주 잘 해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예, 거실 안쪽에서 보는 주방 방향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널찍하게 아주 시원스럽습니다. 예, 거실에서 지금 야외 풍광을 한번 보겠습니다. 정면에 지금 보이는 저 산이 밀양에서 그 유명한 종남산이 되었습니다. 본 매물 같은 경우에, 어, 남서향으로 해서 아주 전망이 탁월합니다. 클로즈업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예, 이제 예, 지금 냉장고를 이렇게 또 한쪽에 설치해 놓고 여기도 지금 수납 공간이 되겠습니다. 예, 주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주방도 화이트 톤으로 해가지고 깨끗합니다. 예, 여기는 다용도실 공간인데 지금 여러가지 아, 물품 많이 보관을 해놨습니다. 여기는 원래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예, 주방도 아주 깨끗합니다. 예, 주방 안쪽에서 보는 거실 전체적인 모습이 되겠습니다. 시원스럽고 널찍하게 아주 깨끗하게 어, 관리를 잘 해놓고 계십니다. 예, 주방에서 지금 보는 또, 어, 문에서 보는, 어, 뭉해실 쪽의 산 풍광입니다. 예, 이제 큰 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큰 방도, 어, 아주 화이트 톤으로 해서 벽지를 아주 깨끗하게 잘 해놨습니다. 예, 어, 이쪽에는 큰 방의 베란다가 되겠습니다. 예, 여기는 큰 방 수납 공간입니다. 아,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게 사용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 화장대가 되겠습니다. 큰 방에. 예, 여기는, 아, 큰 방, 어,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욕실인데 아주 깨끗하게, 어, 관리를 잘 해놓고 계십니다. 예, 큰 방에서 보는, 어, 또 전체적인 모습인데 또 여기서 보니까 또 색다릅니다. 굉장히 넓게 이렇게, 어, 보여집니다. 확장을 해서 전체적 톤이 아주 깔끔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예, 거실 전체적인, 어, 모습입니다.
예, 오늘 본 매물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본 매물은 밀양시 가곡동에 소재되어 있는 밀양강 푸르지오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면적은 서른세 평입니다. 그리고 층수는 이십팔 층입니다. 아주 뷰가 일품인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금액은 삼억 팔천에 지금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거실 기준으로 해서 종남산이 한눈에 들어와 있는 남서향을 자리하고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팬트리 공간을 확장을 해서 전체적으로 아주 넓게 보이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도보로 밀양역까지 오 분 이내에 거리에 있는 매물입니다. 남밀양 아이씨 승용차로 딱 약 한 오 분 정도 거리에 있고, 그리고 주변에는 아주 공기 좋은 그런, 어, 환경을 자랑하는 운동 체육시설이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노인들은 파크 골프를 또 즐길 수 있는 그런 운동 시설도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마트와 학교와 이런 인프라가 인접해 있기 때문에 아주, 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러한 접근성이 좋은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본 영상을 보시고 또 관심이 있으시면 전화를 주십시오. 그럼 보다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또 현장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항상 하시는 사업 번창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